그지?
솔직히 얘기할까요? 올리고 한 3분 있다 바로 후회했어요.
오래 걸렸네요?
오래 걸렸어요.
아, 꽤 오래 걸렸네.
근데 3분은 내리면은 이미 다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못 내렸습니다.
네. 어.
네.
어.
괜찮아요.
여러분, 리빙 레전드 잘 보여주고 있나요?
네.
사실 이 말이 하고 싶었습니다.
아, 정말 우리 자신에게 리빙 레전드라고 하는 말 쉽지 않거든요.
자, 여러분,
이게 잘 안 튀어나와요.
맞아. 저는 뭐 리빙 화석은 되지만 리빙 레전드는 조금 어렵더라.
멋져, 멋져, 멋져. 어,
아, 근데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5명 중에 한 놈은 좀 그런 사람이 있어도 괜찮지 않을까.
네, 네,
5명이 다 너무 안 그러도 좀 그렇고, 그래 한 놈은 한 명은 좀 그래도 조금 적당히, 네, 해주시면
맞아요. 네.
알겠습니다.
감사하겠습니다.
네. 왜 GOD가 리빙인지
아, 그것도 이상한 것 같아요.
여러분 살아가고
네.
아, 조금 아니야.
있으니까
할 거면 그냥 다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그렇지. 할 거면 다 하고 안 할 거면 다 빼주세요.
하려면 세게 해야 돼.
맞아.
하려면 100% 안 하려면.
리빙 레전드!
오래오래 건강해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